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원 앞에 있는 주차장에 나와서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제휴상담 광고 차량이고요. 지금 우리 제주도 분 잘 보고 계시나요? 네, 저희가 이제 요청을 해주셔서 저희 사이트를 보시고 이제 이 차량을 구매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실사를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2011년식 11년 2월달에 등록된 18만 킬로 주행한 LPG 모델 렌터카 LPI 디럭스 모델 차량이네요. 이 차량은 다크 그레이 컬러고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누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이죠. 가격은 390만원에 이 차량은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fluidic sculpture라고 하는 이 당시에 이렇게 조금 더 물 흐르는 듯한 라인의 캐릭터 라인들이 조금 더 거침없이 착착착, 지금 현재 아반떼 CN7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강하고 역동적인 느낌이 난다고 한다면 이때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1세대 아반떼입니다. 이 다음 모델에서는 이제 면발광이 들어가고 데일라이트가 추가가 되면서 뒤쪽에 fishtail 현상이 좀 잡혀요. 2013년 이상의 더 뉴 아반떼 MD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이 차량은 1세대 모델입니다. 1.6 1600cc 준중형 모델로 나와 있고요. 전세계 베스트 셀링 카 1000만 대를 돌파한 바로 그 아반떼, 누구나 타 아반떼. 근데 이 아반떼는 조금 더 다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LPG, LPI 인젝터가 들어가 있는 LPI 모델이고요. 고객님들께서 야, 이거 겨울에 시동 안 걸리는 거 아니냐, 아, M16 요거는 똑같네요. LPI라고 해서 I가 이제 뒤에 이제 LPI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요게 인젝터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예전에는 시동이 기화 현상으로 가면서 조금 얘가 빠등빠등빠등 하면서 이제 그 인젝터가 없을 때에는 잘 시동이 안 걸렸어요. 근데 인젝터가 이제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인젝터가 들어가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에서만 말씀드릴게요. 그 부분에서는 이제는 시동은 조금 1, 2초 지난 다음에 시동 거시면 뭐 겨울에 막 얼어서 시동이 안 걸린다 이런 현상이 없어졌습니다. 당연히 지금 현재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렇지 않죠. 그리고 이 고객님께서 이 차량을 선택한 가장 중요한 옵션은 바로 이겁니다. 짜자잔, 브라운 시트를 전체적으로 다 맞춰놨어요. 지금 보시면 이거 맞춘 지 얼마 안 되신 거거든요. 거의 새거 느낌의 반듯반듯반듯한 느낌. 이것 때문에 그 고객님께서 이 브라운 시트에 눈이 뿅뿅뿅 하셨어요. 그리고 LPG라는 것에 뿅뿅뿅 하셨죠. 지금 타보면 와, 이게 뭐, 아, 이겁니다. 정석이에요. 딱 이 정도만 하도 안에가 굉장히 화사해 보고 깔끔한 느낌이거든요. 당연히 아반떼는 옵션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떤 부분들을 더 설명해 드리기 굉장히 어렵지만, 이 차량의 가장 큰 중요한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LPG라고 하는 부분들과 그리고 바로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에 선 바이저가 깨져 있어요.
우리 잘 보이시죠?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쪽으로 이렇게 라인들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램프 같은 경우에도 백화현상 없는 부분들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 측면부 라인 한번 더 볼게요. 측면부 라인을 보게 되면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현재 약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기스는 여기 조금 보입니다. 단차 없는 부분들, 아, 멋있죠? 단순 교환이 없는 무사고라니. 여기 쪽은 선 바이저인데 이거 선 바이저는 그냥 나중에 따로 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썬팅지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인 썬팅지로 다 마감 처리가 끝나 있고요. 지금 뭐 기스라든지 도어 문콕 이런 부분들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랑 비슷하게 약 절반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휠기스도 여기 조금 있지만 이거는 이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쪽에 테일 램프 라인들도 깨지거나 습기 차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 보이진 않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썬팅지가 오래되다 보면 이제 뽀글이라고 해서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보이진 않아요. 외부에 세워져 있다 보니까 약간의 이렇게 흙먼지, 먼지 같은 부분들은 좀 쌓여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따로 출고하실 때 한번 세차 한번 하고 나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크 그레이 컬러다 보니까 뭐 사실 크게 특별하게 뭐 티는 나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 다크 그레이 컬러의 어떤 가장 중요한 큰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렇게 보시면은 안개등 같은 경우도 없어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디럭스 모델, 가장 기본 엔트리 모델의 어떤 좀 슬픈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가 절감을 위해서 어쩔 수 없었겠죠. 자, 마지막은 저희가 실내 안쪽에 사실 큰 옵션은 없지만 기본 옵션 확인해보고 저희 오늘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키가 스마트 키는 아니고 이제 돌려서 하는 키 타입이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 룸미러 같은 경우 굉장히 크게 와이드하게 <laughs> 요거는 좀 빼셔도 되지 않을까요? 현대 자동차 처음 <laughs> 있었던 그 부분이 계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박스가 앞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방향제입니다. 자, 키를 돌려서 key on을 해보고, 이쪽에 센터 fascia 쪽에서는 이제 사제 내비게이션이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기본 다이얼 모드에 에어컨과 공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시면 수납 공간과 시거잭, USB랑 AUX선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담배 재떨이, 컵홀더, 그리고 여기 핸드 브레이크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모드를 맞출 수 있는 부분들과 트립, 리셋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는 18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게 되면 액티브 에코 경제 절감, 연비 절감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LPG 모델이다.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우리 아반떼 LPG가 거의 없으니까 도어 락 버튼과 윈도우 버튼 라인은 이쪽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실내장재나 그리고 이렇게 핸들, 그리고 이 센터 fascia 라인, 그리고 안에 있는 이 가죽, 이런 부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깔끔하고 깨끗한 차를 잘 골라주신 것 같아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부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이제 로딩을 해보면요, SD 카드를 나중에 따로 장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저희 용품점에 가셔서 SD 카드가 어디 쪽에 삽입이 되냐면 <clears throat> 여기 있네요. 여기 SD 카드가 있는데 요거 SD 카드를 따로 아틀란이네요. 요거를 이제 따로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서 재설치를 하시면은 이제 가능합니다. 요거는 테이핑을 아직 안 뗐나요? 그러네요. 여기 아직 여기 보면 살짝인데 여기 테이핑이 아직도, 와, 이거 뭐 거의 <laughs> 여기는 신차급인데요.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하지? 이런 부분들까지는 너무너무 괜찮은데 뭐 아반떼 그냥 우리나라에서 진짜 너무너무 그냥 많이 타고 다니는 대중적인 차량이라서 사실 뭐 큰 설명을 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우리 고객님께서 제주도에서 멀리 요거 차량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미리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니까 우리 제주도 한번 잘 한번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한번 주시고요. 사실 그분뿐만이 아니고요, 다른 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그 누구든 여러분들 이 차량 희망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차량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주요한 제원과 그리고 상세 내역 그리고 성능 기록부는 밑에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차량을 만약에 구매하러 오시면 꼭 담당자분과 충분히 상의하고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